아이고, 강욱이 마누라 암컷은 잘 있나? 어? 딸내미 암컷은 잘 있나? 어머니 암컷은 잘 있나? 동네 다니면서 동네 사람이 암컷 암컷 그러면 저 최강욱이 집에 들어서 마누라한테 귓방망이 맞는 거 아니요? 너 이 새끼, 너 때문에 이 새끼 내가 암컷 소리 듣고 다닌다고. <laughs> 아마 저런 놈은 집에서 꼼짝 못할 거예요, 마누라한테. 아마 매일 두 손 들고 서 있을지 몰라, 그 새끼 무릎 꿇고. 참, 내 말이 맞죠? 아, 딸내미가, 어? 아빠, 나도 그럼 암컷이야? <laughs> 그거 뭐라 그럴 거요? 아유, 조국 딸내미 같이 뻔뻔하면 안 그렇고.